오케이, here we go again. 자, m16 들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, 아, 피곤하다. 아우, 잠시만요. 아우. 자, 지금 앞에 한 명 나올 거거든요. 나오나? 응? 왜 안 나오지? 보통 잘 한 명씩 꼭 나오던데. 자, 어, 이쪽에서 소리가. 자, 이게 한 명 죽일 때마다 꼭 이 총알 챙겨줘야 됩니다. 나중에 총알 부족해요. 자, 우선 이렇게 누가 달라붙으면 무조건 견착사격. 자, 이 층으로. 아, 아, 이번 판도 큰일 났어. 자, 아직 초반이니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앞에 달려가지고 계단 오르면, 어, 잠시만, 뒤에 총소리. 자, 아군에게 맡기고 전 다시 이 층으로. 어우, 위험했다. 자, 외곽을 봐줄까요? 자, 저기 누구 있을 때마다 이렇게 좌우 무빙. 자, 하나씩 따내고. 어우, 야, 이거 근데 m16이 견착 사격이 생각보다 별로다. 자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과연? 자, 지나갔고. 자, 몰래 따라가준 다음에 뒤통수. 오, 한 명 더 있었네. 자, 뒤통수로 두 마리 잡아주고 빠르게 앞으로 이동. 어, 야, 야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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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조질 뻔했어. 와. 자, 유에이비 키는 동안 누가 올라왔습니다, 갑자기. 그렇지. 오씨, 뭐야. 어우, 야, 천만다행이다. 자, 견착사격으로 두 명 따냈습니다. 빠르게. 저 여기가 리스폰 지역이라 최대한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? 가급적이면 여기 있다. 이런, 놓쳤군. 자, 오케이, 더블 킬. 느낌이 있어. 자, 이쯤에 갑톡튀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방패를 설치해 주겠습니다. 그럼 저 넘어오는 소리 때문에 제가 미리 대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여기 난간 위로 올라와가지고 저기 저기. 자, 일단 비토 대천사는 활성화됐습니다.
야, 까비. 자, 진짜 조심, 조심. 아이씨, 어시스트 먹었네. 한 명 더, 한 명 더. 자, 어, 저쪽에 연막탄이 터졌고 저거 쫓겠습니다. 그렇지. 자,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. 자, 그래, 지금부터 진짜, 어우, 어우, 숨 막혀. 까불지 말자. 그냥 괜히 깝쳤다가 죽는다, 진짜. 아우, 까비. 아, 그래도 어시스트, 어시스트라도 먹었습니다. 자, 이거 삥 한 바퀴 돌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무리하지 마. 자, 오케이. 장전 한번 해주고. 이 층, 아니야. 한 바퀴 돌자. 자, 왼쪽, 왼쪽 외곽에. 오케이. 아, 이제 핵 나올 때가 됐는데? 아닌가? 자, 오케이. 아, 지금 킬이 육 킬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핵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아, 잠깐만, 지금 심장, 어우, 심장 두근거린다. 자, 제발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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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자, 지금 방패막 누가 켰습니다. 아, 제발. 오케이, 핵폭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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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자, 이 킬, 이 킬. 빨리 눌러, 빨리. 제발, 제발. 아, 뭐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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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터치, 터치, 터치. 왜 터치가. 아, 아, 어떻게 봤는데. 아, 자, 핵 터트리지 못했지만 왔습니다. 제발 성공. 이쯤이면 성공이라고 해줘요, 제발. 외곽으로 돌아볼까? 자, 이쪽 사이드로. 어, 저... 아하, 어시스트를 먹었네. 자, 괜찮습니다. 아직 초반이라. 오케이. 자, 뒤치기, 뒤치기. 오케이. 자, 한 삼 킬 정도 먹... 잠시만, 뒤에 총. 어, 여자 스킨. 자, 하나 먹었. 어우야, 초반부터 이거 웬 횡재? 자, 이번 판 뭔가 희망이 보입니다. 깜, 어, 씨, 깜짝이야. 자, 공짜kill 하나 먹었고. 자, 지금 유에이비 켜보니까 앞에 세 명. 자, 지금 피했고. 자, 준비. 어우야야. 아, 이게 안 죽는다고? 허허, 진짜 똥총이네, 똥총. 자, 다시 내려가 볼까? 자, 이쯤에 방패를 미리 설치해두죠. 그냥 뒤치기 방지용으로. 앞에서 총소리, 여기 있다. 어우, 위험했다. 저거 엑스피알 그 똥 저격총이지? 역시. 자, 지금 주변에 아무도, 바로 밑에 요 일 층 안에 있거든요? 근데 이건 못 잡으니까. 어우, 이 아가씨 뭐야? 언제 일로 왔어? 와, 이거 진짜 뒤치기 때문에 핵 못 터뜨릴 것 같아. 아, 와, 진짜 이거 방심, 한번 방심하면 그냥 그날로 죽는 거다.
오케이, 딜이 아주 잘 들어갔죠? 저 왜 이렇게 조용하냐? 부... 오케이, nice! 자, 섬광탄 제대로 걸렸죠? 자, 와, 이 친구 shotgun user 같은데? 자, 와, 일단 대천사 활성화했습니다. 자, 할 수 있어. 이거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. 자, 좀만 더 힘내자. 제발 하느님, 저에게 가호를 내려주시옵소서. 뒤치기 노려보자, 뒤치기. 여기 보통 한 명쯤 있어줘야지. 자, shotgun user. 자, 두 명 따내고 다시 아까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. 진짜 이 방패막이 사플 때 진짜 좋습니다. 이야, 진짜 뒤치기가 희망이다. 핵폭탄 터치려면 이 에이치지 사십으로. 자, 다시 이 층. 똑같은 루트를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자, 아니, 뭐야. 자, 여기다가 한번 설치 또 해주고. 자, 밑에서 총소리. 자, 건너편, 건너편. 아, 지금부터 진짜로, 진짜로 조심해야겠다. 아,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. 와, 저 아군이 안 도와줬으면 큰일 날. 잠시만요. 와, 진짜, 어, 죽을 뻔했다, 진짜. 아, 무서워. 여러분, 저 자신 없어요. 죽을 것 같아. 오케이. 아, 이제 핵 나올 때가 됐는데? 아, 놓쳤다. 어디 갔어? 아, 넘어갔나 보다. 자, 조심조심. 아, 저 심장 두근거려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자, 따냈고. 어, 나왔다, 나왔다. 아, 드디어. 어, 드디어. 아, 이걸 끝을 보네, 끝을 봐. 와, 해냈습니다. 에이치지 사십으로 핵폭탄. 아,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가. 뭐야, 아직 일 킬 남았어? 자, 그럼 대천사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와, 지금 몇 시간째 도전했는데 드디어 끝! 와, 피날, 피날레로 대천사까지 있으니까 진짜, 와, 말이 안 나온다. 아, 너무 힘들다. 너무 힘들어.
오, 힘들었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? 진짜 여러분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. 정신건강에 매우 매우 해롭습니다. 진짜 거짓말 안하고 열 시간 넘게 도전한 것 같아요. 아우, 두 번 다시는 이런 도전 안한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see ya! 아, 한숨 좀 자야겠다.